대통령 직속 북방경제협력위원장을 맡고 있는 송영길 의원이 포항을 찾아 북방경제시대 포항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송 의원은 북방경제 활성화가 철강산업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포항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이규설 기자입니다.
송 위원장은 포항이 북방 교역에 있어 타 지역에 비해 뛰어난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북한 나진항이 개방되면 포스코 훈춘 물류센터가 영일만항 물동량 증가에 첨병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어, 나진 핫산에서 러시아 석탄 싣고 포항에까지 온다고 하면 나는 전 세계 씨엔엔 뉴스에 생중계가 돼가지고 포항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상상이 되십니까? 신동방 정책을 통해서 있는 게 아니라 자기들
이어 문재인 정부의 신경제 구상과 신북방 정책의 내용을 소개하고 포항이 기회를 선점하기 위한 전략을 조언했습니다.
석탄
북방교역 활성화를 위해선 포항 지역 정치권이 여야 구분 없이 똘똘 뭉쳐야 한다며 이번 선거에서 경쟁했던 이강덕 시장과 허대만 위원장을 단상으로 함께 불러 화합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송 위원장은 또 북극 항로 개척이 포항의 기회가 될 것이라며 이 또한 미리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베링해를 거쳐서 우리 포항까지 오게 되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거리가 단축되거든요. 이쪽으로 돌아오는 것보다. 그래서 가 이천삼십 년도에 실용화 된다는 겁니다.
송 위원장은 중국, 러시아 등 각국 정재계 인사들과 폭넓은 인맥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문재인 정부 러시아 특사에 이어 지난해 한중 정상회담과 올해 한러 정상회담에 동행해 현 정부의 외교 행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